이제 뭐 꾀병도 말씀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게 일종의 굉장히 심한 멘탈 피로에 대한 것들에 대한 어떤 제 반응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정신적 피로죠. 정신적 통증이 나타나는 걸 수도 있고, 그 흔히 말하는 overtraining 신드롬의 한 증상일 수도 있으니까.
네네.
그리고 이게 단체 훈련이다 보면은 어떤 짜여진 거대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마다 연습량이 많아야지 되는 경우들도 있고, 어느 경우는 연습량이 적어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회복 시간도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만약에 다른 것보다 일단은 통증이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일단은 사실로 받아들여주고, 제가 조금 확실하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경우들은 이게 패턴이 보이는 경우들은 꼭 여러 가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은 한번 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전 또 말씀하신 것 중에 흥미로운 게, 통증이 이제 그 변연계랑 연결돼서,
음,
감정이랑 기억이랑 깊게 연결돼 있고, 또 그러면서 이제 우울감 뭐 이런 것들이랑 우울증하고도 이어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듣고 나니까 왜 그 입스라든가 우리 뭐 좀 어떤 동작, 입스까지는 아니어도 좀 유난히 어떤 동작, 얘 다른 운동 능력 참 좋은데 정말 이해 안 될 정도로 특별한 어떤 동작을 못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이 이제 야구에서도 종종 보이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메카닉을 좀 강조하시는 입장들은 메카닉이나 이런 것들을 좀 주장하시는, 이거는 뭐 멘탈 코칭이나 이런 게 다 필요 없고 좋은 메카닉을 갖추면 이건 다 해결되는 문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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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메카닉 만능론을 주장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또 이제 그거는 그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뇌 프로그래밍된 어떤 기억이나 감정 이런 걸 다뤄야 되기 때문에 좀 심리 상담이나 멘탈 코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선행되어야 된다.
음, 음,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말씀 들어보면 결국은 두 개가 다 맞물려서 이렇게 돌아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그거가 학습하고 수행하고의 어떤 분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 제가 그 심리적인 뭐 어떤 이런 측면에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뇌 신경학적인 거, 그냥 어떻게 보면 생물학적인 그 관점에서 볼 때는 그 학습이 되는 기전이랑 수행이 되는 그 어떤 작동이랑 사실 좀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어떤 만약에 우리가 동작을 해야 될 때 이제 내가 그 어떤 뭐 테크닉적으로 불안전하다 그러면 당연히 불안감을 느끼는 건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테크닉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강화시켜야 되는 거는 당연히 맞고요. 그 이제 다 했지만 수행은 뭐 누가 많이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가 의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무리 잘 하려고 그래도 우리의 구조상 그건 우리 의식이 개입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음,
오히려 의식이 개입되면 그냥 망하는 <laughs> 엉키기 때문에.
네네. 음,
그런데 이제 그거를 분리를 못했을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은 어떻게 보면 말대로 어떤 멘탈적인 트레이닝 아니면 그 수행과 학습을 좀 분리할 수 있는 어떤 연습들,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 있겠죠.
음, 음, 음,
아까 이제 변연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이제 편도체라고 하는 이제 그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떤 공포라든가 어떤 두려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학습이 되는 부분들인데, 이제 그 부분들이 물론 이제 그것만 단독적으로 활동하는 건 아니지만 그게 이제 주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크게 그 부분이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한 부분은 그냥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들이 좀 저장되어 있어요.
음,
뭐 애기들도 본 적도 없는데 뭐 뱀이나 뭐 거미 같은 거 막 무섭다고 그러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그냥 내재되어 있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생존을 위해 필요한 것들이죠.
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학습이 되는 두려움들이 있어요. 어떤 공포들, 그런 것들이 거기 저장되는데 원칙적으로 그 저장된 거 자체가 한번 저장이 되면 없앨 수는 없다고 그래요.
음, 음,
연구상으로는 없앨 수는 없고 거기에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을 활성화를 안 시킬 수 있는 어떤 우리가 방법들은 있지만, 근데 이제 그거를 활성화를 안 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의식적인 어떤 조절이라든가 어떤 멘탈 훈련들로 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거기 이제 기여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거죠.
네. 왜 재활운동 많이 하잖아요. 선수들도 뭐 팔꿈치도 뭐 보통 팔꿈치 어깨 이렇게 많이 하고 최근 들어서는 토미존도 어릴 때 받는 선수들이 있고 한데 일단 그 재활운동 할 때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좀 팔꿈치 다쳤다고 팔꿈치만 보면 안 된다. 예.
뭐 여러 가지 비유를 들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줄다리기를 가끔 비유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줄다리기를 A하고 B하고 하고 있는데, 하고 있다가 B가 탁 넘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넘어졌으니까 엉덩이가 아프겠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기를 하면 통증 부위는 이제 내 엉덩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통증에 이제 실제로 그거를 발생한 원인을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추론할 수 있는데, 서로 잡고 있는데 손이 미끄러져서 넘어졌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다쳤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서로 이렇게 잡아 당기는데 그 잡고 있는 내가 어떻게 보면 근력이 부족해서 놔버려서 넘어졌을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또 다른 거는 A랑 B랑 해서 B가 넘어졌는데 A가 줄을 놔버렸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넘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이제 경우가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팔꿈치나 뭐 어깨 어디가 일단 아프다 그러면은 일단 통증이 있고 일단 거기에 손상이 간 부위이기 때문에 거기에 일단 1차적인 거를 하는 건 맞아요. 맞는 그 관심을 가지고 하는 건 맞는데 이 통증의 소스 자체가 여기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실제로 이제 특히 이제 손이라든가 이렇게 원위부 부위들의 역할들은 우리가 이제 좀 더 우리 컨트롤에도 용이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뇌 배분도 그렇고 이 부분들은 상당히 많은 이제 정교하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상대적으로 이런 몸통 쪽, 이 근위부 쪽으로 갈수록 이게 뭐 개개 이렇게 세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라 이 부분들은 반사적으로 움직이고 손에 어떻게 반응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이 좀 반사가 잘 안 돼 있다든가 아니면 이런 그 움직임 패턴들이 형성이 잘 안 돼 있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그게 근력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좋지, 뭐 협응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가장 약한 부위들, 포스가 많이 전달이 되는 부분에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근데 그게 이거를 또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물론 이제 여기가 아픈데 처음부터 너무 확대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뭐 예를 들어서 발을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무조건 발이 뭐 그러니까 이게 손이 여기가 아픈 것도 발에서 뭔가 축을 못 잡아줘서 무조건 아픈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코 만능론자 <laughs> 분들도 계시고, 분들은 코가 약해서 아픈 거다.
네. 네.
아니 뭐지, 그래서 하나의 컨셉을 몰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뭐 맞는 경우도 있지만 물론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은 너무 확대 해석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러니까 제가 개념은 1차적으로는 아픈 부위에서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1촌, 2촌, 3촌 이렇게 연관도를 갖듯이 가장 그 인접한 부위들의 문제들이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봐요. 저는 이제 그걸 로딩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제 로딩 패턴이라고 하는 부위들이 대부분 우리가 말하는 이제 근위부, 뭐 몸통이라든가 우리가 이제 투수 같은 경우들은 어떤 이제 견갑 부위와 어떤 이제 우리 몸과의 관계들, 이제 그리고 뭐 하체의 어떤 와 지면과의 관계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꼭 개별적으로 좀 파악을 해보죠.
아까 그 말씀 하시니까 갑자기 그 말이 생각나네요. 망치를 갖고 있는 사람은 세상 모든 게 못으로 보인다고.
네, 맞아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아, 참 어려운 일 같아요. 이게 무언가를 몸에 관한 원인을 찾고 한다는 게, 사실은 이렇게 뭐 몇 마디 대화로 뭐 이건 이래서 이렇다, 뭐 이런 거는 이것 때문에 이런 거라다라고 쉽게 얘기할 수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 이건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이렇게 쉽게 단정 짓기보다는 아, 그럴 수 있구나라는 관점에서 보시고 어떤 문제가 있으면 아, 이건 이래서 이렇구나라고 단정 짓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눠보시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부분 말씀하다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생각이 났는데, 왜 아프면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야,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되냐, 뭐 MRI를 찍어봐야 되냐, 아, 찍어도 소용없다, 뭐 아픈 거와는 뭐 관계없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이제 그 아까 제가 이거 말씀드린 제 연관도 관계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CT만 찍으면 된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반드시 이것 때문에 이렇게 아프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것들은 아니거든요. 모든 거는 이제 모든 이제 상황이랑 맥락이 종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이제 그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보통은 해부학적인 어떤 문제, 구조적인 문제들이 문제가 있을 경우에 그 통증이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사실 훨씬 높아요.
음,
그러니까 연관도가 더 높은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기능적인 문제가 있을 때, 기능적인 문제가 뭐 단순히 얘기해서 뭐 그 패턴이 뭐 스쿼트를 해보면 스쿼트가 잘 안 된다든가, 뭐 어떤 가동 범위를 해보니 가동 범위가 좀 안 된다든가, 안정성이 떨어진다, 이런 것들이 통증에 당연히 관여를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그 관여도가 조금 더 간접적이고 조금 더 멀어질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이제 통증이 있을 때 뭐 무의미하게 그냥 습관적으로 뭐 이런 검사를 해보는 거는 뭐 불필요하지만, 일단은 이제 그 지금 어느 정도 계속 반복이 된다든가 그럴 경우에는 해부학적인 어떤 파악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얘기를 왜 하냐면 이게 너무 기능적으로만
음, 음,
보면은 아, 너 뭐 안정성이 부족하다, 뭐 전신의 어떤 균형이 안 맞아서 그렇다라는 걸로만 너무 울게 되면 어떻게 보면은 너무 쉽게 치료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더 확실하게 치료할 수 있는 부분들도 놓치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재활학과 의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수술에 대해서 뭐 수술을 하지 말아라, 뭐 아니면 수술을 좀 나중에 이렇게 좀 당연히 말을 하는 경향이 있지만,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딱 그 해부학적인 문제 자체가 해결되지 않으면 정말 어려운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수술을 빨리 하고 그에 맞는 게 재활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무조건 이제 끌고 가면은 그 어떻게 보면 그 선수에 있어서는 선수들이 사실 타이밍이 있잖아요.
음,
어느 시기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되고 그걸 놓칠 수 있어서 어떤 해부학적인 검사도 좀 당연히 필요할 때가 있고, 또 어떨 때는 기능적인 것들이 우선돼야 될 수도 있고 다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재활 관련된 전문의와 그리고 관련 트레이너 이분들의 협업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예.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laughs> 의사지만 뭐 이런 물리치료라든가 트레이너의 성향에 <laughs> 가까운 의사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러시죠.
또 트레이너 분들 중에서도 트레이너지만 약간 이런 의학 쪽에 좀 관심이 많고 이쪽 분야에 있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확실한 거는 자기의 전문 분야가 있고 어떻게 보면 부전문 분야가 있는데 이 부전문 분야를 내 전문처럼 할 수는 없거든요.
음,
그의 지식이 많은 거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설프게 그거를 접근했을 때가 아예 모르고 하는 경우가 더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게 협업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어떤 하나의 어떤 환자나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뭐 의사나 뭐 치료사, 트레이너들이 좀 의견을 좀 나누거나 할 수 있는 부분들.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골프 선수들 많이 보게 되는데 이제 치료하다 보면 이제 딱 보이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 프로가, 코치가 involve가 해야 돼야 된다.
음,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손목이 안 좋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뭐 운동을 하고 주사 놓고 이 될 게 아니라 뭐 연습의 어떤 형태라든가 그리고 특히 스윙 자체를 바꿔야, 메카닉을 바꿔야 되는 단계인데, 근데 여기서 조금 좀 조심스러워지는 거죠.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한 예로 어떤 이제 선수가 그런 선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운이 좋게도 그 선수가 그 프로님을 다른 프로님한테 갔는데 그 다른 프로님이 저랑 이제 잘 아는 프로님이셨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얘기하다가 어떻게 이런 환자에 대한 정보를 이제 좀 공유를 하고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괜찮죠, 지금.
음, 음, 음,
괜찮고 이제 뭐 연습도 잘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이게 뭐 사실은 이분이 부족하고 어떤 사람이 뭐 능력이 부족해서라기보다도 서로 그 가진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얘기를 하지 않으면 좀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아주 중요한 말씀 해주셨습니다.